비트코인의 횡보 장세가 지속적으로 연출되고 있습니다. 전일 마운트곡스의 물량이 대거 이동이 되면서 다소 조정 흐름이 나오나 싶더니 끝내 별다른 움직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해당 마운트곡스의 물량 이동은 상환 준비를 위한 내부 월렛 교체일 뿐 당장의 상환을 위한 매도 움직임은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올해 10월 안으로 상환 절차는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며 해당 상환 절차 시 다소 단기 덤핑은 나올 수 있겠으나 해당 단기 덤핑은 오히려 매수를 위한 찬스를 제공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 해당 단기 덤핑은 오히려 매수 대기자들에게 찬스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해당 단기 덤핑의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가 생각해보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의 기술적 문제가 발생되었나요? 비트코인의 해킹 관련된 악재 터졌나요? 아닙니다. 비트코인의 어떠한 내부적 결함에 의한 움직임이 아니라는 것이죠. 단순히 과거 거래소 파산에 따른 상환 절차가 이루어지는 것이며 차익 실현에 의한 움직임일 뿐입니다. 비트코인의 펀더멘탈을 흔들 만한 요소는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해당 마운트곡스의 상환 절차의 질에 겁먹지 않아도 될 것으로 보이며 오히려 해당 단기 덤핑이 빠르고 강하게 나와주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오늘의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볼 것은 마운트곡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전일 마운트곡스의 14만 1686개의 비트코인이 대거 이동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몇백 개 이동이 아니라 무려 13조 규모이며 on-chain 데이터상 이토록 많은 장기 물량 이동은 처음 있는 일이었죠. 그리고 해당 비트코인은 47,229개씩 3분할하여 새로운 지갑으로 전송되었습니다. 이는 당장의 상환 목적보다는 10월까지 상환 절차를 마무리하려는 준비 단계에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마운트곡스 움직임 때문에 많은 분들의 투자 심리가 흔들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로 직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비트코인 자체의 펀더멘탈을 흔들 만한 요소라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보통 악재라 함은 해킹 이슈가 터졌거나 코인 자체 기술 문제가 생기는 등의 문제가 발생되는 편인데 이것이 어떠한 내부적 결함에 의한 악재라고 보긴 힘들겠습니다. 단순히 마운트곡스 파산에 따른 상환 절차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차익 실현에 의한 물량이 될 뿐이죠. 비트코인의 자체적인 펀더멘탈을 흔들 만한 악재 요소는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해당 단기 덤핑이 나올지라도 오히려 우리에겐 매수를 위한 중대한 찬스와 기회를 제공하게 될 것이고 투자 심리가 위축될 만한 어떠한 요소도 보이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마운트곡스의 지갑 움직임을 모니터링하면서 안내드릴 예정이며 예의주시하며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볼 것은 미결제약정 흐름입니다. 미결제약정의 증가는 자금의 유입을 뜻하며 미결제약정의 감소는 자금의 이탈을 뜻합니다. 시장의 미결제약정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이 없습니다. 오히려 가격이 약 조정되고 있으나 미결제약정은 더욱 탄탄히 다져지고 있는 모습이지요. 우리는 해당 실제 미결제약정이 급속도로 빠지며 자금의 이탈이 이루어지는 부분만 경계하면 됩니다. 제가 매번 미결제약정을 모니터링하며 안내드리고 있으니 그 부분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시장 방향성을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시장의 자금 유입과 이탈에 따라 그 물결에 따라가면 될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상승 관점이라고 바라보고 있지만 다시 한번 시장의 방향성이 하락을 가리킨다면 우리의 관점을 역으로 바꿀 수 있어야겠지요.
아직 시장의 방향성은 상방위 가능성이 더욱 높아 보이는 시점입니다. 비트코인의 일봉 차트를 살펴볼 것인데 이번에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외부적 구조와 내부적 구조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부적 구조 측면입니다. 지난 브리핑에서 일봉 관점에서 전체 추세는 아직 하락 추세에 놓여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은 고점이 점차 낮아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에 고점을 경신하나 싶더니 결국 직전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72,000달러 부근에서 조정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또한 비트코인의 저점 역시 낮아지고 있음을 확인합니다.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것을 우리는 하락파동이라 칭하고 있으며 저점과 고점이 낮아짐을 통해 외부적 구조 측면에서는 추세는 여전히 하락 추세에 놓여 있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명확한 상승 추세에 대한 확인은 73,000에서 74,000달러 부근을 상방 돌파하며 고점을 높이는 상승 파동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추세 추종에 따라 불타기를 한다든지 등의 유효한 매매 전략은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이미 가격 상승이 이루어진 것을 매수해서 더 비싼 값에 매도하는 그러한 매매 전략보다는 조정이 나왔을 때 DCA의 적립식 매수로서 차곡차곡 물량을 모아가시는 매매 전략이 더욱 효율적으로 보여집니다. 비트코인의 내부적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내부적 구조 측면에서는 특성 변화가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특성 변화라 함은 추세의 변곡을 의미합니다. 큰 추세는 여전히 하락 추세에 놓여 있으나 내부적 구조에서는 특성 변화를 통해 상승 추세가 진행 중임을 뜻합니다. 그에 따라 내부적 구조 안에서 고점과 저점을 높이는 파동이 진행 중이죠. 따라서 추세 추종에 따른 비싼 값에 매수해서 더욱 비싸게 파는 불타기 매매 전략보다 내부적 구조 안에서 매매 전략을 구상하시는 것이 더욱 효율적이다 말씀드린 이유가 이것입니다. 외부적 구조는 여전히 하락 추세에 놓여 있으니 마땅한 매매 기준이 나오질 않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는 내부적 구조에 포커싱을 맞추고 그에 마땅한 매매 전략을 구상해 주심이 옳겠습니다. 주요한 수요조는 65,800에서 66,800달러로 보이나 해당 수요조는 벌써 두 번이나 터치되었고 기술적 반등이 여러 차례 나와주었기에 지지레벨로서 역할 신뢰도는 낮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다음 지지레벨 영역인 공정가치갭 63,000에서 64,500달러 부근에서의 기술적 반등을 우리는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해당 공정가치갭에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내부적 구조 측면 안에서 다시 한번 저점을 높이는 파동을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